감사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립식 투자자 회원증 스타벅스 커피 후원을 주신 해리 박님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립니다. 37번째 가입을 해주셨고요. 다른 분들께서도 혼자 외롭게 괴롭게 투자하시지 마시고요. 적립식 투자 함께 하셔가지고 긴밀한 소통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립니다. 채권 전체적인 흐름 한번 살펴보고 가시겠습니다. 빌 에크먼이 채권 공매도 정산을 했었죠. 그리고 장기물 발행량 조절을 통해서 11월달 FOMC 발표 금리 동결로 인해서 파월은 비둘기적인 발언을 해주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10년물 금리가 폭락을 하게 되었고요. 시간이 흐르자 파월의 연설에서 아직 우리 갈 길 멀었다. 인플레이션 2%대까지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다 라는 발언을 통해 주식시장이 조정을 받을 듯한 모습을 보였지만 빅테크 마이크로소프트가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었고 반도체 브로드컴 같은 경우 똑같이 전고점 돌파를 해주게 되면서 3대 지수가 모두 폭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도 보시면 S&P 500이나 나스닥이나 다우 보시더라도 일주일 연속 상승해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과연 다음은 어떤 흐름이 이어질까요? 한번 알아보시죠. 11월 14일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있습니다. 바로 파월 연준이 지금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물가가 어떻게 잡히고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금리의 방향성, 12월달 FOMC 금리도 크게 달라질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1월 14일 정말 중요한 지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으면서 이 지표에 따라서 방향이 주식이라든지 채권시장이라든지 금리에 따른 속도도 달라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인플레 둔화가 2%대로 낮춰가려면 갈 길이 멀다. 지금 둔화되는 건 맞지만 2%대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다. 그래서 추가적인 긴축, 즉 금리 추가적인 인상을 통해서 확실히 2%대로 잡을 필요가 있다라는 매파적인 발언을 통해서 주식시장이 살짝 흔들렸던 모습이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11월 14일날 발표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 실제 포인트 보시면 3.7%로 예전보다는 많이 떨어진 모습이지만 아직까지는 2%대까지 가야 될 길이 많다. 1.7% 이상 하락을 해줘야 금리의 방향성도 크게 달라질 것이고 파월의 반응도 유심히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을 보시면 3%대 이하 발표를 하게 된다라는 이 상황을 봤을 때 그러한 근거로 현재 유가가 70달러대로 진입을 해주었고요. 환율도 1200원 진입을 해주고 지금 1316원으로 위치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유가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것, 물가 둔화의 신호로 볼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고용이 둔화되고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라는 실업률 또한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가는 조금씩 잡아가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월 14일날 CPI 발표가 확실적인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의 방향성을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10년물 일봉 차트입니다. 10년물 일봉 차트를 보실 때 어떤 내용을 보셔야 되냐면 미채권 금리가 5%대, 즉 10년물의 금리가 5%대 정점을 찍고 하락할 일만 남았는가 라는 이 부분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빌 에크먼이 채권 공매도를 청산을 했고요. 그러자마자 5%대 정점 찍고 하락을 해주었고 지금 소폭 상승한 모습입니다. 과연 지금 4.6%인데 5%까지 다시 상승을 하게 된다라면 채권 가격은 빠지게 될 것이고 채권 금리는 오르게 되는 결과가 나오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5%대가 기준을 가지고 시장을 보셔야 된다. 채권 금리와 채권 가격의 관계가 반대의 모습입니다. 자, 예를 들면 채권의 금리가 상승하면 채권 가격은 하락하게 되는 것이고 채권 금리가 하락하게 되면 채권의 가격은 상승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한 모든 근거는 CPI 발표, 즉 물가 발표에 따른 연준의 동향, 금리의 속도도 크게 달라질 것이다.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연준은요, 금리 인상을 계속 시사를 하고 있어요. 2%대다. 우리는 계속 고집을 부린다. 물가 2%대 잡혀야 확실적으로 금리 방향성 결정하겠다 라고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금리 동향표 한번 보시면 2023년 12월 FOMC 발표는 금리 동결이 90% 이상 높은 확률이고 금리 동결의 속도는 24년 5월까지 우리 꾸준히 동결할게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보자면 금리 인하의 관측으로 보시면 2024년 3월에 금리 인하의 퍼센트가 계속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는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느냐면 지금 발표되는 경제지표 상황에 따라서 인플레이션 둔화되고 있고 고용 둔화되고 물가 잡히고 있다. 그리고 강달러 유가 떨어지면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지금 버티지 못하고 있는 상황, 즉 물가가 확실히 잡히고 있다라는 신호가 계속 확실적인 데이터가 나오면 나올수록 금리에 대한 속도는 크게 빨라질 것이다, 달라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24년 6월부터 금리 인하 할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생각보다 3월이나 5월 달에 빠르게 인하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들은 아까 말씀드렸죠. 유가가 떨어지고 있다. 환율도 떨어지고 있다. WTI 유가가 200일선을 분과했습니다. 200일선은 장기 추세 이동평균선으로 장기적인 추세에서 기준이 되는 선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긴 시간을 통해서 3개월, 4개월 동안에 200일선 위로 상승을 행보를 해주고 있었던 이 시점에서 드디어 200일선 붕괴가 되면서 70달러대 진입을 하긴 할 수 있었고요.
하지만 60달러 부근에 온다라면 경기 침체 가능성, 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크게 바라보면서 시장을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한 의미는 경기가 둔화되고 물가가 잡히고 있다라는 모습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환율 또한 1316원으로 1359원을 정점 저항을 받고 급격한 하락과 1200원대 진입과 지금 살짝 지지받고 1316원으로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 또한 일봉 자체에서 200일선 장기 추세 이동평균선을 보셔야 이 흐름에 맞춰서 물가가 잡히고 있는지, 돈이 어디로 쏠리고 있는지 전체적인 흐름 파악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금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확률은 계속 올라갈 것이고, 그 이유는 돈은요 금리가 높은 곳으로 자석처럼 흘러가기 때문에 환율은 오르게 될 것이고, 하지만 반대로 금리 인하가 떨어질다라는 신호를 봤을 때 안전자산보다 위험자산으로 유동성이 흘러가기 때문에 환율의 가격은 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채권금리가 조금 하락하게 되니까 5%대 10년물이 정점 찍고 지금 폭락을 해준 이 위치에서 관계 한번 다시 보시면 채권금리와 채권가격 어떤 관계죠? 반대 가격이에요. 채권금리 상승하면 채권가격 하락하고요. 채권금리 하락하면요 채권가격 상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10년물이 5% 정점 찍고 하락을 해주었죠. 지금 4.6%인데 지금 20년물을 추종하고 있는 채권의 ETF들 보시면 TLT, TMF 저점 대비 TLT는 6% 이상 상승을 해줬고 TMF는 20% 가까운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봤을 때 채권금리가 중요하다. 10년물 5%대 도달하느냐, 저항받고 계속 하락하고 횡보하고 하락하느냐에 따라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크게 TMF 가격이 달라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TMF 같은 경우는 전저점에서 20% 이상 상승을 해주었기 때문에 TLT가 10%만 더 오른다 해도 30%까지 상승 가능하다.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닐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채권을 100% 비중 실어서 매매하지 않는 이유는 채권의 상승률보다 장기적으로 흐름을 봤을 때 주식의 상승률이 더 크고 채권은 오로지 금리의 관점에서 상승폭에 따라서 헤징 상품, 현금성 자산으로만 생각을 하고 금리 인하하게 되면 오르는 자산, 떨어지는 자산 있을 것이다. 즉 금리 인하하게 되면 오르는 자산 채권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중을 크게 잡지 않고 10% 정도 채권의 비중을 가지고 현재 시장을 대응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TMF 지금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TMF 채권 프로젝트는 전저점 매매 전략을 통해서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요. 지금 0.5달러씩 갭하락 나올 때마다 매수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4달러대 지금 진짜 처음 매수하고 4달러 이상 상승을 해주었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TMF를 추가적으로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그 이유는 TMF가 액면 병합을 진행이 되어지기 때문에 12월 4일 정도의 액면 병합을 통해서 자리수가 10단위가 아니라 5단위, 3단위 이렇게 나눠지게 되면 나머지 수량은 자동 환매가 돼서 매도가 되기 때문에 저는 수량 10단위로 맞추기 위해서 1000주를 맞추기 위해서 45주 이렇게 매매를 진행했고요. 1대 10 정도 비율로 병합이 된다고 하니까 지금 1000주 있으면 병합되면 한 100주 정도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TMF가 마이너스 26%, 마이너스 30%라고 절대 지금 시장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TMF를 현금성 자산, 금리가 떨어질 걸 대비해서 그냥 헤징용 현금으로 생각하고 보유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손실률 이렇게 되지만 금리 인하하면 오르는 자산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금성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조급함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원칙대로 상황에 맞춰서 꾸준하게 시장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적립식 투자 카페는요, 혼자 외롭고 괴롭고 투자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올바른 투자 방법이 어떻게 돼야 되고 멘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투자라는 자체가 실질적인 모습이 없고 규정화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실전 매매를 표를 만들어서 할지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엑셀 자료들 실전 매매표 제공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전 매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원칙대로 매매하는 내용들 보여드리면서 동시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 실시간 정보, 유가, 지수, 금리, 환율, CNBC, CNN 속보 뉴스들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하고 있으니 방향 잡고 싶은 분들, 적립식 투자를 통해서 올바른 투자 방법과 공동체 의식을 갖고 싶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한 번쯤 방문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셔서 이번 하반기도 현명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